우리가 그 무례하기 짝이 없는 투자자와 만난 그날은 나의 인생에서 가장 고통스럽고 힘든 날 중에 하나였다. 내 인생의 전부인 사업이 위험에 빠져버렸고 그 만남의 결과가 어떻게 될지도 알 수 없었던 것이다. 누군가가 당신의 가장 중요한 것을 낚아채 간다면 어떻게 할 것인가? 담대하라, 그리고 공평하라. 절대 굴복하지 말라. 만일 주변 사람들이 역시 진실성을 갖고 있다면 당신은 반드시 승리할 것이다. In this ever-changing society, the most powerful and enduring brands are built from the heart. They are real and sustainable. Their foundations are stronger because they are built with the strength of the human spirit, not an ad campaign. The companies that are lasting are those that are authentic. 누군가가 당신의 가장 중요한 것을 낚아채 간다면 어떻게 할 것인가? 나는 스타벅스를 가져보기도 전에 거의 모든 걸 잃을 뻔했다. 우리가 그 거래를 성사시키려고 노력하고 있었을 때 나는 나의 투자자 중 한 사람이 스타벅스를 사기 위해 별도의 계획을 준비하고 있다는 사실을 들었다. 그 사람은 시애틀 사업계의 지도적 인물로서 이미 다른 거물들과 연대를 모색해 놓은 듯했다. 나는 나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이 새로운 계획에 참여하여 나를 내팽개쳐 버릴까 몹시 두려웠다. 나는 스콧 그린버그에게 갔다. 그리고 우리는 그의 파트너인 빌 게이츠, 그에게 갔다. 우리는 새로운 전략을 준비해서 그 투자자를 만나기로 약속했으며 빌 게이츠는 나와 함께 가는데 동의했다. 우리가 그 무례하기 짝이 없는 투자자와 만난 그날은 나의 인생에서 가장 고통스럽고 힘든 날 중에 하나였다. 내 인생의 전부인 사업이 위험에 빠져버렸고 그 만남의 결과가 어떻게 될지도 알 수 없었던 것이다. 회의장 안으로 걸어 들어갈 때 나는 마치 오즈의 마법사에서 위대한 오즈를 떨면서 아련하는 비겁한 사자 같은 느낌이었다.
나의 말을 끝까지 들어보지도 않고 그는 나를 참담하게 만들기 시작했다. 우리는 당신에게 일생의 기회를 주었습니다. 나는 그가 내게 소리치던 것을 지금도 기억하고 있다. 우리는 당신이 아무것도 아닐 때 당신에게 투자를 했습니다. 그런데 당신은 지금도 역시 보잘것없는 존재입니다. 그는 최후의 통첩을 했다. 만일 당신이 이 거래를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이 도시에서 다시는 일을 하지 못하게 할 것입니다. 당신은 한 푼도 더 자금을 얻지 못할 것입니다. 당신은 개고기 신세가 될 것입니다. 나는 공포로 오싹했다. 그러나 너무 화가 났다. 내가 과연 그의 앞에 엎드려 이것을 받아들여야 하는가? 이틀 후 스티브 사콥스키의 도움으로 다른 투자자와 만나 나의 계획을 설명했다. 그들은 대규모 투자자들에게 더욱 혜택을 주는 것을 강력하게 거부한 나의 진실성을 존경한다고 했다. 그래서 몇 주일도 안 되어 우리는 스타벅스 인수에 필요한 380만 달러의 자금을 유치했다. 그 후 나의 인생은 새로운 국면에 접어들었다. 많은 사람들은 인생에서 나의 경우처럼 꿈이 산산조각 난 것 같은 중대한 순간에 봉착하게 되지만 우리는 결코 그것에 대비해 준비할 수가 없다. 그러나 어떻게 반응하느냐는 매우 중요한 것이다. 자신의 가치의 기준을 명심하고 그것에 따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담대하라, 그리고 공평하라. 절대 굴복하지 말라. 만일 주변 사람들이 역시 진실성을 갖고 있다면 당신은 승리할 것이다. Remember, you will be left with an empty feeling if you hit the finish line alone. When you run a race as a team, you will discover that much of the reward comes from hitting the tape together. You want to be surrounded not just by cheering onlookers, but by a crowd of winners, celebrating as one.
Thank you so much for watching and have a good day. Bye. 뿅.